안녕하세요. 정수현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발바닥 쪽 감각을 살려서 발목을 좀 부드럽게 만드는 그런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따라 보실 거고, 첫 번째로는 발바닥 저희 자가 근막 이완 자세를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공을 이용해서 마사지 해줄 건데 바깥쪽 아치, 안쪽 아치 번갈아 가면서 진행해 주셔도 되고, 한쪽 아치가 충분히 풀리면 반대쪽 아치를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다음에는 가로 아치에다가 공이나 폼 롤러를 받친 다음에 발가락을 움직이는 자세를 준비했어요. 저희 발가락 아래쪽에 있는 튀어나온 관절들의 공을 받쳐놓고 발가락을 최대한 구부렸다가 발가락 5개를 최대한 위로 들면서 펴내는 그런 연습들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약간의 압력을 위해서 무릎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손으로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줍니다. 안쪽 아치에다가 공을 놓고 앞뒤로 문질문질, 바깥쪽 아치도 문질문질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세기는 내가 진행하는 자가 근막 이완이기 때문에 내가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풀어졌으면 저희 가로 아치에 놓고 똑같이 발가락 움직이시면 됩니다. 보통 저희 세로 아치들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우리 발에는 가로 아치들도 있다. 그래서 그 가로 아치의 기능을 살려주는 이러한 동작들이 간혹 발 건강, 발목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 필요하시다면 이런 식의 방법을 차용해서 진행을 하시면서 발바닥, 발의 쓰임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사지가 끝나면, 근막이완이 끝나면 그 다음에는 저희 이제 발가락 움직이기를 갈 건데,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걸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처음 시도해 볼 만한 자세입니다. 발가락 전체를 움직이는 거고, 5초 동안 발가락 전체를 구부렸다가 5초 동안 발가락 전체를 펴는 동작입니다. 벌리고 펴는 것들이 생각보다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머무르기 위해서 5초라는 시간을 준비했고, 발가락을 쭉 구부릴 때 발바닥이 뻣뻣하신 분들은 쥐가 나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힘을 조금 줄여서 진행해 보시면 되고요. 잘 구부러지지, 잘 벌어지지 않아도 괜찮아요. 천천히 집중하면서 조금씩 나아지는 그런 자세들을 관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5번에서 10번 정도 편안한 정도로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다음은 스플릿 포지션 운동으로 넘어갈 겁니다. 왼다리 앞에 오른다리 뒤에 먼저 보여드릴 거고, 오늘은 한쪽 방향만 보여드릴 겁니다. 중심을 앞으로 옮기면서 팔을 앞에, 내가 가고자 하는 부분에다가 손을 쭉 찍어주는 자세를 만들 건데요. 이때 포인트는 팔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무릎, 골반, 상체 모두가 앞으로 나갈 겁니다. 뒤꿈치는 떨어질랑 말랑 할 건데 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무릎과 골반, 상체가 부드럽게 앞으로 나가서 내가 원하는 곳 터치.
터치를 반복할 거고 돌아올 때도 역순으로 천천히 돌아오면 되고요. 만약에 가능하다면 대각선도 한번 찍어주시고 정면도 혹은 반대쪽 대각선도 찍어주면서 다양한 위치로 중심을 앞, 뒤로 움직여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삼방 찍기입니다. 자, 이것도 왼발만 보여드릴 건데 최대한 앞쪽 한번 터치하고 최대한 옆쪽 한번 터치하고 최대한 뒤쪽 한번 터치하는 동작을 할 거고, 처음에는 가까운 곳을 터치를 하는데 가능하다면 최대한 점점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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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곳을 발로 터치해 준다고 생각을 할 거고요. 이때 중심은 계속 지지하고 있는 다리 쪽에, 받치고 있는 다리 쪽에 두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딸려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자주 반복하셔서 감각이 풍부한 발을 만들어 보세요.